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에어 육는 처음으로 십삼 인치도 출시가 되었는데 기존의 큰 화면을 선호하셨던 분들에게 굉장한 희소식이라 봅니다. 저도 십삼 인치 구매하려고 알아봤다가 원하는 색상을 찾기 어려워서 십일 인치도 봤었는데 십일 인치도 사정은 비슷하더군요. 그래서 며칠에 걸쳐 알아보다가 찾아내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. 아이패드 에어 육가 이렇게까지 인기인 이유가 엠 투 칩이 탑재가 되어서 더욱 품귀 현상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엠 투 칩은 전작 아이패드 프로 제품에 사용되었던 칩입니다. 전작 프로 제품에 사용되었던 칩이 아이패드 에어 육에 사용되었으니 성능도 그만큼 껑충 뛰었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. 제가 할인받고 구매한 곳 정보도 아래쪽에 남겨둘 테니 참고하셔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